이게 지금 대기 변화 A형이네요. A형 쉽습니다. 이런 게 한번 수능에 한번 나올 때도 됐는데 참 안 나오네 진짜. 이게 뭐냐면 보시면 이제 이쪽에서 북풍과 남풍이 만나는 거지. 우리가 이제 북동무역풍, 남동무역풍이 적도에서 만난다 이런 거는 뭐 보통 뭐 평균적인 얘기고, 당연히 이 여름에는 북반구가 더 덥지요. 그러니까 북반구 더우니까 적도보다 10도가 더 뜨거운 거야. 10도에서 상승하거든요. 여기 북동무역풍, 남동무역풍이라 치면. 그래서 간단하다고. 그래서 이 남풍, 북풍이 만나는 곳이 고위도란다. 북반구면 7월이고, 이렇게 보시면 좀 재어볼게요. 북풍, 남풍이 이렇게 남반구에서 만나잖아요. 그럼 그냥 남반구가 더 따뜻한, 남반구가 따뜻하려면 1월달 돼야 되죠. 그래서 남반구가 더 따뜻한 1월에 측정한 것이다. 뭐 이런 겁니다. 별로 하나도 안 어렵죠. 그래서 그 다음에 적도에는 이제 이건 안 되지. 적도가 아니고 한 요런 동네에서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1번이 답이네요. 97도 역시 A형인데 이게 좀 무난합니다. 하나도 안 어렵고 자기 지식을 버리고 대기대선의 해선 부근의 동서 반응의 평균 자기 지식을 버리고 그냥 그걸로 해야 돼요. 자료 보고 해석해야지. 적도가 여기 있죠. 이거 뭐 모르긴 해도 북반구에서 이렇게 상승하는 것 같으니까 이게 한 7월달 정도의 그림인 것 같은데 지금 이걸 물어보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동서방향 바람의 최대값이 남동무역풍과 북동무역풍 어찌 되느냐. 여기 이제 남동무역풍이. 그 다음에 요게 지금 뭐야? 지금 뭐가 플러스가 서풍이죠? 그리고 요쪽은 서풍이고 마이너스인데, 여기 이제 북동무역풍, 여기 남동무역풍입니다. 근데 이제 최대값을 크기를 물어봤으니까 보시다시피 남동무역풍이 크기가 훨씬 크죠? 여기가 북동무역풍이고, 남동무역풍이 북동무역풍보다 크기가 훨씬 크다. 이건 맞고, 대기대신에서 평균면은 북쪽에 위치한 헤들리 순의 남쪽에 어떻게 되냐. 헤들리가 이제 적도가 이래 있고 30일에 북반구 남반구가 이래 있다고.
이제 이게 헤들리란 말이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 헤들리인데, 그러니 이제 서풍 불 때까지 봐야 되는데 색칠해 볼게요. 색칠해 보면 요 이제 서풍이 부는 곳인데 요만큼이 남반구 헤들리고 요 서풍이라 치고 여기 이제 북반구 헤들리입니다. 누가 봐도 규모가 남반구 훨씬 크죠. 남쪽에 위치한 헤들리 순환이 크다. 순환이 작다 이래야 되죠. 남쪽도 작다. 답 1번. 남반구는 뭐 안 나오는데 수능에 그래도 뭐 있으니까 해볼게요. 동일 위도상이 있다. 남반구인데 동일한 위도상에 XY가 있다. 열대저기압이다. 만큼 동쪽 서쪽을 떨어졌다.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그래서 이제 남반구는 이렇게 바람이 도니까 그래서 이쪽은 뭐 당연히 하나는 북풍 플러스 중 하나네 또 아이씨 플러스 마이너스는 바람 중 하나다. 그래서 뭐 당연히 이 남반구에서 동쪽은 내려오니까 북풍이 바람이 불 거고 서쪽은 당연히 이렇게 남풍이 불 건데, 아, 이 문제 조금 좋네요. A형 치고는 조금 문제 좋습니다. 이제 근데 이거 왜 안 줬느냐? 왜 안 줬겠어요? 우리 진행 방향에 왼쪽이 위험하잖아요. 왼쪽이. 그 말은 북풍이 항상 우세한 거지, 우세. 남반구는. 응? 그러니까 이제 내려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북풍, 이게 북풍이잖아요. 우세한 바람. 크기가 크죠? 그래서 여기 북풍이고 이게 남풍. 참 문제 괜찮네요. 그래서 플러스는 남풍 계열이 다 틀렸고, 이동하면 Y는 어떻게 되냐. Y가 지금 남풍 부니까, 남풍 부는 애들은요, 진행 방향의 우측에 있죠. 진행의 우측. 근데 이제 남반구는 진행 우측의 안전반원이단 말이에요. 요걸 Y 지역이라 하자. 요걸 Y 지역이라 하면 태풍 1번, 2번, 3번 이래 내려가면 1번, 2번, 3번 이래 되니까 풍향이 이렇게 시계로 바뀌죠. 시계. 시계 반대가 아니고 시계로 바뀐다. 둘 다 틀렸습니다. 99도 똑같은 문제인데 그냥 막 뽕을 뽑으려고 그냥 골라봤어요. 아까 1월 9월 어떻게 하기로 했습니까? 1월 9월에 어쩌기로 했느냐? 북반구가 이렇게 바람이 만나면 7월로 하기로 했고, 남반구 쪽에서 공기가 이제 만나면 여기 약간 남반구죠. 요런 데서 이제 북동무역풍, 남동무역풍 요래 만나면 1월로 하기로 하자. 뭐 아까 이랬잖아요. 아까 그러기로 약속했다 이거. 그래서 가는 7월이다. 똑같은 문제입니다. 100번, 100번. 여전히 저 A형입니다. 좀 신기해 보이지만 뭐 별거 아닌 문제입니다. 그냥 신기해 보일 뿐. 어느 지역에서 나타나는 것이다. 이래 돼 있죠. 그래서 이제 힌트가 뭐라 돼 있냐면은 바다 밝기는 차이가 없다. 적외 영상인데, 적외 영상이 이제 안개 과목은 요건 좀 알아야지. 뜨거운 게 이제 검게 나오는 거, 온도가 낮을수록 이래 희게 찍히는 거, 요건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육지가 아무래도 온도가 잘 변하지. 바다는 온도가 안 변할 거잖아요. 그래서 육지가 온도가 잘 변한다 이거죠. 언뜻 봐도 이제 하나는 새벽이고 하나는 오후인데 누가 봐도 이게 오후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육지가 까맣잖아요. 지금 여기 육지, 여기 육지거든요. 제가 색칠하네. 잘 안 보이네. 요가 육지입니다. 요가 육지. 그래서 누가 봐도 좀 새까맣죠? 여기 이제 새벽인 것 같고. 저거다. 그러면 새벽에 관측한 거는 이제 뭐 틀렸고, 이래 이제 관측 새벽이니까, 이제 새벽이니까 어떻게 되겠어? 지구가 요렇게 자전한단 말이에요. 당연히 여기 있는 사람 먼저 해가 뜨고 이 사람은 나중에 해가 뜬단 말이에요. 그럼 해가 뜨는 이쪽이 먼저 뜨거워지겠죠. 그래서 이쪽, 그러면 동쪽. 그래서 구름이 없는 육지는 당연히 동쪽이 먼저 어두워지겠지. 가시광선이 아니라니까. 적외선이라니까. 적외선은 아침에 해 떠서 땅이 뜨거워지면 검게 됩니다. 검게. 대기에서 지펴버리는 바람은 저저다. 요 앞에서도 함했는데 늘 얘기하지만 우리가 바람이 이렇게 분다. 그럼 콩나물 꼬리를 어떻게 합니까? 바람이 시작하는 쪽 이름 붙이기로 했죠. 그래서 이런 걸 이제 북동풍이다 이러는데 바람이 요래 불면 그럼 콩나물 꼬리는 어떻게 하느냐? 이게 풍향계니까 바람이 불어오는 쪽을 이렇게 가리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우리 흔히, 우리는 요즘 볼 수 없지만 옛날에는 이게 전봇대에 많이 매달려 있었는데 풍향계는 실제 바람이 불어오는 쪽으로 이렇게 화살표가 끝이 이렇게 가도록 돼 있어요. 나침반처럼 생겼는데 바람이 불어오는 쪽을 가리키니까 얘는 이제 남서풍이다 이거죠. 그럼 저거다. 그러면 뭐 남서풍? 이 문제 약간, 이 문제 조금 좋아서 골랐어요. 이 문제 조금 좋습니다.
우리 아무리 배경 지식이 없어도 요 정도는 알고 있어야죠. 잘 모르겠으면 쌤처럼 이렇게 하세요. 입을 요로 벌려. 팩맨, 팩맨. 아가리를 일로 벌리고 우리 동네만 서풍이단 말이에요. 그럼 딴 데는 동풍이 돼야 되거든. 동풍. 이렇게 하면 돼요. 진짜 간단하죠. 우리 동네만 서풍. 호주도 서풍 돼야 되잖아. 호주 서풍 되려면 이 방법밖에 없거든. 그럼 나머지는 동풍. 진짜 간단하죠. 이러면 금방 외웁니다. 그래서 이렇게 호주는 북서풍이 불고 남서풍이 부는 동네는 우리 동네죠. 우리 동네. 그러면 남극은 뭐 택도 없지. 남반구는 북서가 돼야 되거든요. 북서. 택도 없고. 그게 왜 남극순환류냐? 남극순환류는 이렇게 부는 걸 말합니다. 이렇게. 누가 봐도 서풍이지, 서풍. 기역은 지금 동풍이잖아. 그러니까 기역은 동풍이니까 아예 택도 없는 소리를 하고 있고. 빼기는 A형인데 보기 2번이 상당히 좀 별표는 아니고 그냥 난이도가 있어요. 요거는 몰라도 된다. 2번은 1번만 하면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적운형, 흔히 말하는 뭐 시작이라면 좋을 건데 이걸 왜 적운이라 부르나 몰라. 그래서 시작에는 상승밖에 안 하고, 그 다음에 흔히 말하는 발달, 성숙이라죠. 그럼 상승하는 쪽이 있고 하강하는 쪽에 비가 세게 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멸은 하강만 하면서 죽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소멸이고, 음마역이 지금 이제 시작이죠. 시작 단계 스타트. 이거 이제 발달하는 상태다. 그러니까 지금 얘가 이렇게 진행을 이렇게 하고 있네요. 북서쪽으로 가고 있다. 이제 이번이 이게 너무 좀 고난도인데 <clears throat> 이런 게 있습니다. 0도 이하에서 좀 급격히 얼잖아요. 그럼 물만 어는 게 아니고 물을 이제 어는 걸 이제 응고다 이라는데, 수증기가 다이렉트로 얼음 되는 걸 승화라 하거든. 그래서 승화와 이 응고 현상이 동시에 일어나요. 그래서 요게 이제 교과서에 없어. 그게 이제 포화 수증기압 차이 때문에 그런 건데 이게 교과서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수능에 안 나오겠지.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생각하세요. 좀 아주 저온에서 얼면, 우리 보통 냉장고가 보통 가정집에 냉동실이 마이너스 한 14 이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 얼기 때문에 다 흰색 얼음이죠. 흰색. 그래서 공기랑 같이 어니까 당연히 흰색으로 보이지. 불투명하지. 왜냐면 공기가 안에 들어있으니까 당연히 희게 보일 거잖아요. 근데 이제 0도 이상에서 천천히 얼면 물만 얼어요. 그럼 이제 투명한 얼음이 되는 거지. 그래서 굳이 이거를 뭐 그림까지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만 내가 그려서 설명을 해볼게요. 어떻게 되냐면, 보통 이렇게 이제 상승 기류 때문에 이렇게 출렁거리면서 이렇게 우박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상승할 때는 추우니까 흰색 얼음이 되는 거지. 상승할 때는. 근데 여기 내려오면서 하강하면서 따뜻할 때 물이 달라붙어서 얼면 투명한 얼음이 됩니다. 하강할 때 생기면. 그래서 여기 보면 지금 여기 보면 흰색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군데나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네 번 정도 최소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네 번은 상승했을 것이다. 뭐 그런 식으로 뭐 볼 수 있습니다. 다 맞습니다. 근데 어렵다. 이거 안 나온다.